검사와 기자가 술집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아니, 이런 소문이 있더라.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기사 좀 써줘. 검사가 기자에게 이 말을 하면서 시계를 건넵니다. 기자는 아, 이건 아니지 하면서 시계를 챙긴 다음에 다음날 검사가 들려준 이야기를 그대로 기사로 써줍니다. 그렇게 그 기사를 통해 검사는 자신이 맡은 수사에 대해서 여론을 형성하게 되죠. 영화 부당거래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게 바로 검언유착이겠죠. 검언유착이란 검찰과 언론이 유착한다라는 뜻인데, 즉 둘이 각자의 권력을 남용해서 아주 긴밀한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검언유착 왜 문제일까요? 일단 검사는 언론을 활용해서 수사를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검사가 가진 수사권, 기소권 이런 것들을 휘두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언론은 검찰을 통해서 특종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검사는 누군가에게 벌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검찰과 언론이 유착됐다면 이 언론도 이 벌 주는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의 이야기를 대변해주겠죠. 그러면 평범한 뉴스 소비자들의 이야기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검언유착이 무서운 거예요. 에이, 근데 앞에 사례는 영화니까 그렇지 실제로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최근에 검언유착이 의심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동아일보의 방송사 채널A 소속 기자가 현재 징역을 살고 있는 한 기업의 전 대표에게 협박 취재를 하고 또 검찰 권력을 언급한 건데요. 채널A 기자가 그 대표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대표님한테 불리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 대표님, 지금보다 더 징역 많이 받으면 안 되지 않느냐? 가족 생각을 해라! 라고 하면서 내가 검찰과 우리 대표님의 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다. 대표님이 징역을 좀 덜 받게 해줄 수 있다. 그런데 그러려면 우리 대표님이 친분 있는 유시민 이사장, 그 유시민 이사장의 뒷돈을 받았는지 그 비리를 나에게 들고 와야 된다. 유시민을 공격하면 검찰도 좋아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채널A 기자는 그 대표와 관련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수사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수사 방향까지 알고 있고요. 이 채널A 기자는 자신이 검찰총장인 윤석열과 아주 가까운 검사장을 안다면서 본인 채널A 기자와 이 검사장이 나눈 얘기를 녹취 파일을 들려줍니다. 그 녹취 파일에서 검사장이라는 사람은 채널A 기자한테 이렇게 말해요. 대검찰청의 땡땡 수석을 찾아가봐라. 내가 그 사람한테 말해놓겠다. 그리고 수사팀에게도 내가 의견을 전달해주겠다. 언론이 그렇게 보도를 해주면 우리 수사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언론에게도 도움이 되고 양쪽 다 좋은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이게 실화야 싶으시죠? 검사가 정부 여당과 관련 있는 인물 유시민을 지목하고 또 이를 구속하기 위해서 기자를 이용하고 또 이 언론에서는 특종이랑 권력을 노리고 자신들의 권력을 활용해서 만약에 이런 물밑 작업이 벌어졌다면 정말 경악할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지금 채널A 기자가 허세를 부리고 있는 건지는 아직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녹취 파일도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한 다음에 그걸 검사장이 얘기한 거다라고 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건 검언유착이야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그동안 언론이 보인 행태 때문입니다. 검찰이랑 언론의 유착은 엄청 거창하지 않아도 우리가 주변에서 정말 쉽게 볼 수 있었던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검찰이 슬쩍 아니면 일부러 흘린 이야기들을 언론은 전부 다 받아쓰게 합니다. 검찰 따옴표 이런 기사 되게 많이 우리가 봤잖아요. 검찰 쪽 말이 맞는지 아닌지 이런 거 확인 안 하고요. 심지어 검사 중에서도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자신의 검찰권을 남용하는 정치 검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우리가 의심할 만하다는 거죠. 검언유착 너무 싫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이 사건이 제대로 규명이 되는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권력을 공익을 위해서 사용하는지, 특히 언론이 정치, 경제, 검찰과 관련한 권력들, 이 권력들과 유착하지 않고 잘 이들을 감시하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채널A 그 기자의 보도윤리 위반 문제가 진짜 심각한데요. 이와 관련한 내용은 일요일 밤 9시 40분 KBS 저널리즘 토크쇼 제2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4월 15일 총선이 다가오잖아요. 우리가 그럼 뭘 봐야겠습니까? 바로 옆에 있는 러널리즘 토크쇼 Z를 봐야 합니다.